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당시 기울어져가는 이 나라의 운명을 바로잡기 위해 일찍이 피로써 조국을 지켰던 우리 국군 장병들은 골기했습니다. 서울에서 불과 사십여 킬로미터 북쪽의 공산군을 두고서 정치적 혼란 속에 풍전등화처럼 위태롭던 조국을 그대로 볼 수 없어 애국적인 국군은 이날 새벽 수도 서울에 진입했습니다. 우리 국군의 무혈혁명은 우리 온 국민의 열렬한 지지와 성원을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골기한 것은 결코 군인 자신들이나 어떤 승제입니다.
군사혁명위원회는 방송을 통하여 군부가 골기한 것은 부패하고 무능한 현 정권과 기성 정치인에게 이 이상 더 국가와 민족의 운명을 맡길 수 없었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혁명군은 박정희 장군을 중심으로 군사혁명위원회를 조직하고 새나라 건설의 일을 착수했습니다.
사회면, 문화면에 있어서 북한 괴뢰의 우월을 확보함으로써 남북 통일을 기하는 목표하에 우리가 가진 모든 역량을 총 집결하여야 하겠습니다.
오월 십구일 군사혁명위원회는 제일 차 총회를 열고 군사혁명위원회를 국가재건 최고회의로 개칭, 혁명과 완수를 위한 기초적인 문제를 토의했습니다. 오월 이십일일에는 혁명내각 선서식이 있었고 이어서 혁명내각 최초의 국무회의를 가졌습니다. 오월 이십이일 아침 각료 전원과 최고회의 의원 그리고 각 사단 대표 일행의 국립묘지 참배 광경입니다. 오일육 혁명 후 처음 맞이한 곤롱일, 박정희 장군은 수원교회에서 농민들과 하루를 보냈습니다.
배재 중고등학교에서 학도들의 열렬한 환영 속에 그들을 사열하는 박정희 장군. 일군 사령부 및 예하부대를 시찰하는 박정희 장군. 천구백육십일 년 칠월 삼일 국가재건 최고회의는 박정희 장군을 의장으로 선출하고 내각 수반에 송요찬 장군을 임명했습니다. 박 의장은 신임 내각 수반에 대한 훈시를 통해서
어려운 시기에 중책을 맡으시게 됐는데 앞으로 혁명과 완수와 우리나라 국가 재건 사업을 위해서 커다란 성공의 길을 두려움하지 않습니다.
그해 여름 박정희 의장이 참석한 가운데 서울교외 능인선이 개통됐습니다. 칠월 하순 박정희 의장은 수원과 오산에 있는 공군기지를 시찰, 공군 용사들을 위로 격려했습니다.
칠월 말 박정희 의장은 강원도 삼척지방의 국토건설 작업 현장을 시찰했습니다. 여기서 일하는 근로대원들은 모두 지난날의 깡패들로서 새나라 건설로서 갱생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팔월 초 주한 미 제일 군단 사령부와 그 예하부대를 방문한 박정희 의장. 팔월 십일 최고회의 의장 박정희 소장은 육군 중장으로 승진, 그 임명식이 청와대에서 거행됐습니다. 팔월 하순 박 의장은 서울 근교의 여러 건설 현장을 시찰했습니다. 이 시찰에서 박 의장은 실업자 구제를 위해 더 많은 공사를 추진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팔월 말 육군 제삼십사 단을 방문한 박정희 의장은 이곳에서 실시 중인 제일 기 학도 군사훈련 상황을 시찰했습니다.
박정희 의장은 구월 초에 전라북도와 충청남북도 지방을 시찰했습니다. 군산제지의 신문용지 생산 광경을 둘러보는 박정희 의장. 장항 제련소에서의 박 의장. 그리고 예당 수리조합 공사 현장에서의 박 의장.